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희망과 기대를 품지만 그 기대만큼이나 큰 불안과 두려움에 갇히기도 합니다. 혹시 내일 큰일이 생기면 어쩌지? 혹은 내가 지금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은 아닐까? 끊임없이 우리를 따라다니는 이 질문들은 지금 여러분이 편안하게 쉬고 있는 이 순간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미래 걱정이라는 감정이 왜 그토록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떻게 우리 몸과 마음에 있는 현재의 좋은 기운을 무겁고 불안하게 만드는지 깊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이 영상은 불필요한 걱정의 짐을 영원히 내려놓고 지금의 맑은 기운을 온전히 회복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현실은 기운이라는 에너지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운은 맑은 기운과 탁한 기운 두 가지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쁨, 감사, 평온함은 맑은 기운을 만들지만 걱정, 분노, 슬픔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기운을 탁하게 만듭니다. 미래 걱정은 바로 이 탁한 기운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내는 주범입니다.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고통은 대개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여러분, 고통은 실제로 일어난 문제가 아니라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마음의 예측과 두려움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이 두려움의 족쇄를 끊고 현재의 충만한 기운을 되찾아 봅시다. 미래 걱정은 우리의 좋은 기운을 불안한 기운으로 바꾸는 가장 빠르고 비효율적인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써야 할 현재의 맑은 에너지를 오지도 않은 미래의 문제에 미리 끌어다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낭비가 바로 기운을 급격히 탁하게 만듭니다. 동양의 지혜는 이를 기우, 즉 쓸데없는 걱정이라고 부르며 경계했습니다. 하늘이 무너질까 걱정하는 기나라 사람처럼 통제 불가능한 일에 우리의 귀한 생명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짊어지지 않아도 될 짐을 진 농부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강을 건너는 농부가 등에 진 보따리 속에는 내년에 심을 씨앗과 5년 뒤 쓸 목록이 들어있었습니다. 농부는 이것들을 잃어버릴까봐 불안합니다 라고 했죠. 수행자는 말했습니다. 당장 쓰지도 않을 미래의 짐을 지금 짊어지고 있으니 발걸음이 무거운 것입니다. 한 여행자가 짐을 잔뜩 짊어지고 힘겹게 걷고 있었습니다. 짐 안에는 내일 비 올까봐 챙긴 우산, 길 잃을까봐 챙긴 지도 등 온통 미래를 위한 대비뿐이었습니다. 지혜로운 스승은 그에게 자네의 짐은 필요한 대비가 아니라 현재의 발걸음을 무겁게 만드는 미래 걱정일세. 잠시 내려놓고 현재의 맑은 공기를 들이쉬게 라고 조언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걱정하는 모든 것들은 아직 내년의 씨앗이거나 5년 뒤의 목록일 뿐입니다. 그 모든 미래의 짐을 지금 짊어지려고 하니 현재의 발걸음이 무겁고 호흡이 얕아지며 몸과 마음에 쌓이는 기운이 정체되고 무거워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짐을 내려놓고 눈앞의 강을 건너는 발걸음, 즉 당면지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걱정으로 무거워진 우리의 불안한 기운은 결국 현실로 발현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운의 자석 법칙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내보내는 기운과 같은 종류의 일들을 끌어당깁니다. 작가 마크 트웨인은 걱정의 이 무서운 힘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걱정은 기도와 같다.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일을 창조하기 위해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여러분이 사업이 망할까봐 걱정한다는 것은 우주를 향해 망한다는 부정적 에너지를 계속해서 주문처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 불안한 기운이 자석처럼 불안한 상황, 불리한 인연, 실수할 환경을 끌어당겨 스스로 걱정하던 일이 현실이 되도록 만듭니다. 한 직장인이 매일 아침 오늘은 분명 나쁜 일이 생길 거야 라고 걱정하며 출근했습니다. 그의 불안한 표정과 긴장된 태도는 동료들에게 불편함을 주었고 동료들은 그에게 말을 걸기 꺼렸습니다. 결국 그는 불안한 기운 때문에 주변으로부터 냉대를 받는 불안한 현실을 스스로 끌어당긴 것입니다. 또한 미래에 대한 불안은 우리를 치명적인 정지 상태로 묶어둡니다. 가지 않은 길에 대한 불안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시다. 나그네는 세 갈래 길 앞에서 어느 길이 옳은지 확신하지 못해 밤새 고민했습니다. 결국 그는 한 발짝도 떼지 못하고 아침을 맞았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은 현재의 행동력을 완전히 마비시키는 무기력한 에너지입니다. 혹시 후회할까봐 라는 걱정 때문에 당장 움직여야 할 기운의 흐름이 막혀버리는 것입니다. 이 정체된 기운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이되어 여러분의 불안이 가족이나 동료에게 전파되어 이를 그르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걱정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주변의 맑은 기운마저 해치는 치명적인 해악입니다. 이 불안하고 탁한 기운으로부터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현재라는 맑은 순간에 모든 기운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로마의 황제였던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우리에게 내면의 힘을 가르쳤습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당신의 생각이다. 미래의 일은 우리의 통제 밖에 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지금 내가 어떤 생각을 선택할 것인가 뿐입니다. 미래 걱정은 통제 불가능한 것에 집착하는 탁한 생각입니다. 우리는 의식적으로 이 생각을 내려놓고 현재에 감사하는 맑은 생각을 선택해야 합니다. 걱정이 얼마나 현실을 왜곡하는지 걱정의 망원경을 통해 다시 확인하십시오. 걱정 많은 사람이 망원경으로 멀리 있는 작은 개미를 늑대만큼 크게 확대해서 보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걱정은 현실의 문제를 과장하고 부풀려서 현재의 평온함을 깨뜨리는 마음의 속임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안분지족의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 즉 맑은 기운을 유지할 때 우리는 더 큰 풍요로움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욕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나는 이미 충분하다는 맑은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이 진정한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흙탕물이 가득 찬 물통을 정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물을 휘젓지 않고 가만히 두는 것입니다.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물통을 휘젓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복식호흡을 하며 마음을 고요히 하면 흙탕물 속에 탁한 기운인 걱정은 서서히 바닥으로 가라앉고 맑은 물기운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미래를 위한 최고의 준비는 바로 현재의 기운을 맑게 다지는 것입니다. 엘버트 허버드의 말처럼 현재에 쏟는 정성이 곧 미래입니다. 미래를 위한 최고의 준비는 현재를 완벽하게 해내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해 좋은 에너지를 불어넣는 것이 가장 밝고 평온한 미래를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달라이 라마는 강조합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과거를 잊고 현재에 사는 사람이다. 만약 당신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만약 해결될 수 없다면 걱정해도 소용이 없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나간 일에 매달리지 않고 오지 않은 일을 바라지 않는다. 오직 현재의 일에 집중하는 자에게 행복이 있다. 현재에만 우리의 가장 맑고 충만한 기운이 존재합니다. 이제 그 맑은 기운을 우리 안에 꽉 채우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리에 편안히 앉아 눈을 감으십시오. 손을 아랫배에 살짝 올려놓고 모든 걱정을 잠시 멈춤 버튼을 누르듯 내려놓습니다. 코로 숨을 길게 들이마신 후 입으로 하 소리를 내며 한숨을 쉬듯 길게 내쉽니다. 이 숨을 내쉴 때 온몸에 뭉쳐있던 불안, 답답함, 미래 걱정이라는 무거운 기운이 함께 빠져나간다고 시각화하십시오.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주변의 깨끗한 햇살, 신선한 공기, 땅의 안정감이라는 맑은 에너지가 아랫배 깊은 곳까지 가득 채워진다고 느껴보세요. 억지로 당기지 않고 편안함이 들어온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깊게 맑은 기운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쉴 때 이 맑은 에너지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져나가 여러분의 온몸을 따뜻하고 평화롭게 감싸 안는다고 느껴보십시오. 이 맑은 기운이 여러분의 기본값이 됩니다. 걱정을 멈추고 지금 이 순간의 호흡과 평화에 집중하십시오. 여러분이 현재에 쏟는 정성과 맑은 기운이 바로 여러분의 가장 밝은 미래를 닦아내는 힘입니다. 또 걱정하고 싶으신가요? 걱정도 일종의 습관입니다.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잘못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미래라는 핑계로 현재를 망칠 수는 없습니다. 현재가 곧 미래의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의 당신은 미래를 위한 완벽한 존재임을 알아가십시오. 이 평온함이 여러분의 삶에 깊이 뿌리내리기를 기원합니다.